안녕하세요. 이전 시간에는 이제 진단까지, DKA 진단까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뭐 EKG의 wave의 변화라든가 여러 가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DKA 치료, treat는 어떻게 하는가에 중점을 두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뭐 환자의 케이스라든가 케이스에 따라서 어떻게 치료를 했는지 한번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DKA 치료는 보통 hydration으로 수분 전해질 교정을 하거나 인슐린 투여로 혈당과 산증을 교정하거나 potassium level이나 cerebral edema 모니터링 등으로 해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fluid, 그리고 BST, electrolyte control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병원 프로토콜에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treat를 하고 있습니다. Fluid, electrolyte, BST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treat를 하고요. 먼저 fluid는 탈수 교정을 위해서 NS를 시간당 1에서 1.5리터 거의 loading 수준으로 해서 주입을 합니다. 정확한 소듐 수치를 보면서 half saline으로 이후에 변경을 하고 BST가 250 이하가 되면 ODW를 추가해서 half saline으로 mix를 해서 변경하게 되는데, 이는 급속히 혈당을 낮추면 cerebral edema가 일어나는 합병증이 발생하기 때문이고 hypoglycemia도 예방하기 위해서 ODW나 Tandey water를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투여를 하게 됩니다. Electro 이제 교정을 위해서는 먼저 VBJ나 electrolyte, CO2를 4시간마다 follow-up을 합니다. Potassium 수치가 3.3 이하일 때는 인슐린 fluid 투여 중지 후 3.3 이상이 된 후 인슐린을 재투여합니다. 이거는 예전에 동영상에서 언급해 드렸던 것처럼 인슐린은 포도당과 함께 포타슘을 세포 내로 끌어들이는 작용이 있어서 인슐린 대량 사용은 저칼륨 혈증을 초래하게 됩니다. 또한 포타슘은 유기산 형태로 소변으로 배출되기도 해서 포타슘이 3.3에서 5.3일 때는 KCl을 fluid에 이제 mix를 해서 적절하게 replace를 해줍니다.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보통 비보는 루틴하게 주지는 않고요. Severe한 acidosis일 때만 투여를 하고 pH 6.9, bicarbonate 5 이하 시 비본을 투여합니다. 그 밖에 칼슘이나 phosphorus, 마그네슘은 검사 수치를 보고 주치의 오더에 따라서 투여하게 됩니다. 이제 BST control. 이거는 BST target은 보통 150에서 250 사이로 잡고요. 거의 1시간마다 follow-up을 하게 됩니다. BST가 250 이하로 떨어지면 인슐린 100유니트나 500유니트를 NS나 half saline에 mix해서 BST 감소 프로토콜대로 조절해서 투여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인슐린 fluid가 꼭 BST 조절만을 위해서 투여하는 게 아니라 acidosis 조절을 위해서 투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산증 교정이 안 되면 BST가 감소해도 인슐린 fluid는 중단하지 말고 glucose를 투여해야 합니다.
이것도 중요하죠. 이것도 요런 원리와 연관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이게 중요해요. 인슐린은 포타슘을 같이 세포 안으로 끌어들이는 작용을 한다. 같이 이렇게 안으로 데리고 가거든요. 이제 그걸 기억하시면 인슐린 fluid라든가 포타슘을 어떻게 해서 투여를 해야 된다든가 그런 원리가 보이게 돼 있어요. DKA case를 살펴보면 먼저 22세 여자 환자는 2년 전에 땡땡 병원에서 타입 1 DM을 진단받았고 2년간 한의원에서 한약으로 이제 DM 컨트롤 하던 중에 내원 2주 전부터 나오지 않아 oral intake poor하면서 탄산음료만 지속적으로 섭취를 하셨고 내원 4일 전부터 fever가 있고 dyspnea 지속되면서 ER 경유해서 ICU admission 하셨던 분입니다. 이때 오셨을 때 drowsy mental 관찰됐으며 initial pH가 6.95, bicarbonate 3.0 이하, 혈액 검사상 ketone body가 검출되었고요. 헤모글로빈 A1C 13.6, BST 359, anion gap, 음이온차가 24 정도면 되게 많이 나는 거죠. Glucose가 positive 2, ketone positive 3 체크돼서 rule out DKA 잡고 ICU 오셨던 분입니다. 혈액 검사 수치를 보시면 UA 검사가 있죠. 그리고 ABG 있고요. Ketone body, 그리고 헤모글로빈 A1C. 이건 2, 3주 정도의 혈당치를 반영한다고 했어요. UA 검사, glucose, ketone, 그리고 ketone body 아까 세 가지 검출됐고요. Acidosis죠. 6.95, 그리고 bicarbonate도 3.0 이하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헤모글로빈 A1C도 13.62, 13.6이라서 되게 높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DKA 진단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폼은 저희 병원에서 쓰는 중환자실 기록지입니다. 중환자실은 이렇게 수기로 환자의 상태를 다 기록하고 처치나 뭐 처방 같은 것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셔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이 NS 1리터를 거의 로딩하다시피 주입을 했어요. 거의 NS 4리터 정도를 로딩하면서 프로토콜대로 fluid control 시작했고, 그리고 이니셜 pH 6.95, bicarbonate가 3.0 이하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일단은 비본과 같이 이렇게 mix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여기서 10D water fluid 그리고 Humalog Mix, 이 fluid는 BST, potassium, pH 보면서 증감량 혹은 stop해서 조절했고, KCl 80ml equivalent mix fluid 바로 이 fluid죠. 이 fluid는 potassium 레벨을 이렇게 보면서 증감량했습니다. 원래 potassium 수치가 3.8, 3.1, 뭐 3.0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6시경에 2.5 정도로 해서 뚝 떨어졌죠. 그러면서 프로토콜대로 일단 인슐린 이 mix fluid를 stop을 했어요. 이때 이렇게 stop하고 나서 potassium 교정을 위해서 이 potassium fluid를 50, 60, 100까지 이렇게 증량을 했죠. 증량하고 나서 이후로 그 측정된 potassium이 3.0 체크됐어요. 그러면서 이후로 새벽 1시경에 다시 인슐린 fluid를 다시 restart 했다는 charting이 있습니다. 그리고 half saline 이 single fluid는 바로 여기 있는데요. 나중에 아마 달았던 것 같아요. NS 이렇게 다 로딩하고 나서. 그러면서 소듐 수치 보면서 그 소듐 레벨을 이렇게 보면서 그리고 시간당 이 소변량, 신기능을 파악하면서 시간당 뭐 total intake volume을 300cc per hour로 해서 맞추면서 이게 infusion 했고, 그리고 hourly urine output이 150cc per 이하인 경우에는 이렇게 chest 엑스레이까지 follow-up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edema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follow-up을 했겠죠. 이후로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셋째 날에는 인슐린 fluid를 이제 끊었죠. Stop. Stop하고 나서 바로 이제 sips를 했어요. 물을 드셨다는 기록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subQ로 MDI를 적용했죠. Remivir 15유니트, 그리고 Humalog 555, 아침, 저녁, 점심 이렇게. 근데 아침은 skip하셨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공급한 결과 electrolyte와 산증, BST가 모두 교정되어 가지고 일반 병동으로 전동 가셨던 케이스예요. 이제 케이스를 방금 치료를 정리를 해보자면 initial saline을 로딩을 했죠. 그 이후로 소듐 수치 보면서 half saline을 변경해서 infusion을 했고요. Tandy water와 half saline의 인슐린 100유니트 mix한 거는 BST와 pH 보면서 증감량을 했고요. 그리고 half saline과 KCl 80ml equivalent는 이 mix fluid는 K 레벨을 보면서 potassium 레벨을 보면서 증감량을 했습니다. 그리고 half saline은 소듐 수치 레벨을 보면서 증감량했고, 볼륨은 시간당 되도록이면 300cc per hour로 해서 주자, 이런 식으로 해서 treat를 했고요. 그리고 hourly urine이 150 이하일 경우에는 일단은 나오지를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chest 엑스레이를 follow-up하고 edema의 가능성을 계속 모니터링 했습니다. 시간당 BST를 계속 follow-up을 했어요. 그러면서 150에서 250 정도를 유지했고요. 이후로 subQ로 해서 Remivir, 그 Humalog를 subQ로 해가지고 주입을 했다는 그런 치료 내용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 환자가 거의 보면은 electrolyte 거의 교정됐죠. 나트륨, 칼륨, Chloride, phosphorus, 그리고 칼슘이라든가 무슨 다른 이온들 다 교정이 됐고요. 그리고 pH도 7.41로 해서 아주 normal해요. Bicarbonate도 괜찮고요. 이렇게 교정이 되면서 일반 병실로 전동했던 케이스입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DM을 간단하게만 설명드렸고요. 더 세세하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충하겠습니다. 그리고 당뇨병의 그런 합병증에 대해서도 중환자실의 케이스가 되는 DKA만 다뤄봤고요. 이후로 기회가 되면 그것도 더 보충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제가 병원에서 컨퍼런스 할 때 쓰던 자료라서 아무래도 이 분야에 해당되는 분이 아니면 좀 이해하기 힘드실 거예요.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쉽게 일반인들도 이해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 거고요. 처음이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 시청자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